GPT-5 이제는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해결한다. 가장 큰 변화를 이제 Software on Demand라고 이제 개념을 소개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단순히 이제 답변을 LLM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텍스트를 주는 것이 아니라 최적의 이제 답변을 위해서 별도의 프로그래밍을 한다라는 개념인데요. 요게 이제 대박입니다. 지금은 약간 체감이 안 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기존의 프롬프트 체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game changer거든요. 뭐 예전에는 뭐 이런 코드를 좀 짜줘, 이런 글을 써줘 라고 했다면 이제는 이런 목표를 달성해줘 라고 이제 말만 하면 처음부터 그 목표 달성을 위한 프로그램, 문서, 그리고 뭐 설계도 이런 것들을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어떤 실행형 AI로 확 바뀌었다는 겁니다. 저는 이런 개념을 AIOKR이라고 해서 AI도 목표와 핵심 결과를 잘 정의하는 게 중요하다고 사실 계속 주장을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그 순간이 왔습니다. 아, 이래서 샘 알트만이 이 프롬프트 길게 쓰지 말라고 한 건가?